내가 뭐가, 뭐가 들어갔지?
음.
접시? 아, 접시? 응, 응.
신의 한 수다.
아, 진짜?
음.
잘했네, 그럼.
아, 형님, 신의 한 수, 신의 한 수.
음.
음.
이거
맛있네.
맛있어?
음.
예.
어우, 아니?
이거 쌈, 쌈, 쌈 저기 놔줄까?
응, 아니요.
이거 열무, 아, 진짜. 이 자리 바꿔라. 이거 열무도 여기 있잖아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응.
형이
맛있는 걸 애들한테 엄배를 만들죠.
누구한테
자, 건배 한잔 하자.
은별이.
음. 음.
진짜 맛있어.
맛있겠다.
다 묻혀.
자,
난 진짜 다 묻혔네.
나 추접스러워.
아, 맛, 모두 맛있는 이 저녁 식사를 위하여.
아이고, 고생들 많으셨고, 예, 아유, 고맙습니다.
야, 콜라비, 콜라비 이파리는 처음 봐.
저거 나물하고 쌈 싸 먹으면 될 것 같아.
응, 응. 아, 나물도 해?
그래도 될 것 같아.
콜라비 이파리로?
이거 인수님 지금 이거 갈라?
형님, 고기 올려놓으시죠?
제가 할게요, 고기는.
술 생각도 나고 막 그랬는데.
그래서, 그래서, 어, 그래서, 저기 연금술사 가려고 그랬지.
난 잤다 어제.
근데 그냥 나가서.
노란데 잘 샀지. 인수님 여기서 여기다 그럼 해. 물 찬물.
응. 오.
음, 싱그러운 냄새가 나네요.
오, 금방 불어 불어지.
찹쌀물에 홍고추 간 거랑 한번 헹궈서 조금 넣자.
나중에 그 물은 자기야. 아니 열무할 때 헹궈.
응.
그거 넣으면. 물 정수기 물.
됐어.
거기다 넣어요. 정수기 물.
응. 그다음에 뭐 들어가나요?
세비르 맥기스.
오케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열 개 넣어야겠다.
더 넣어야 될 것 같아. 양이 많았어. 열 개 넣어야 돼.
아홉, 열. 그 다음에
액젓은 아까 넣었어.
넣었어요. 이렇게 조금만 더 넣고.
그래도 뭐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.
일곱 개.
마늘.
나 이걸로. 아, 그냥 씨에프 협회 그냥 스태프들이.
마늘
큰 걸로.
하나, 둘, 셋, 넷. 진짜 많이 넣네.
이렇게 넣어야 돼. 다섯 개는 넣어야지.
그래야 시원해요.
그렇지.
다섯 개.
아니, 엄마 넣는 거에 비하면.
아니, 이 정도 넣고 모자라면 더 넣어.
응. 자, 고춧가루 조금 더 추가.
네,
고춧가루.
이 그쪽 거, 응, 그거가 매워. 이번 거 이천구 년도 핵고춧가루.
이천십구 년입니다.
아, 이천십구 년이야. 십 년을 뒤로 갔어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하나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. 그럴 것 같긴 한데.
안 집어넣어. 양이 많아.
배추 겉절이에 좀 저기지?
음. 물 담아놨어.
아주 환상적으로 해놨네.
난 그렇게 못해.
아유, 맛있다. 맛있겠다.
됐어, 저기야, 넣었어.
됐어. 너 옷에 뭐 묻겠다.
괜찮아. 이거, 이거. 편한 옷을 입고 온 거야.
대기 중이에요?
네.
어우, 맛있겠다.
됐어요. 뭐.
진짜 많은 양이다. 이거 마트 가면은 이거 뭐 한 단에 배추 한 단 팔천 원이니까.
많은 양이야. 얘도 오천 원 넘겠다.
예?
응.
네.
오천 원밖에 안, 안 된다고? 오만 원도 넘겠다.
오만 원 넘지.
아니, 한 단에.
응.
얘 반으로 못 쳐. 아우. 반으로 산다면 얘네 아빠가 말미판이야.
그니까.
일 버리지 마라 이러고서. 찾아봐. 이렇게 얼추 발라놓으면 넣어요 또. 넣어.
맛이 엄청 많네. 한 나라 가득 차겠네.
가득 차다니까.
음. 양 되지? 양념.
될 것 같아.
될 것 같아.
음, 얼추 될 것 같아.
얘는 다, 얘는 쓴 거지?
예.
우선 놔둬봐, 그래도.
응. 깨는 좀 놔둬보고.
고춧가루 쓴 거 같아.
고춧가루 그만 넣어도 될 것 같아.
고춧가루는 될 것 같아.
어, 어.
너무 징그러워.
열무는 좀 하얘야 맛있어.
자기야, 그 물 줘.
뭐? 이거?
응.
건고추를 더 갈 걸 그랬나 봐.
건고추?
어, 저거를 다 갈 걸 그랬나 봐.
어, 어디다 넣을 거야? 여기다가?
아니, 나중에 넣어, 나중에.
나중에 넣어.
저 헹궈가지고 넣어야지.
응. 이것까지 다 헹궈서 넣어야 돼.
응.
자, 내가 볼 때 양념 듬뿍 넣어도 될 것 같아.
지금부터.
음.
응.
볼까?
넣어.
응, 넣어도 돼. 엄청 많네. 야, 며칠 동안 김치 맛있게 먹겠다.
넣을 것 같아, 너. 아, 형부가 저기 하셨구나. 열, 이런 게 먹고 싶었구나.
어저께 혼자 나가더니 할 일 없다더니 나가더니 치킨 한 마리, 맥주 세 병, 큰 거, 우유 한 네다섯 개 사갖고 왔나 봐. 그러더니 만 원 달래. <laughs> 반절 보태래.
케이크 나온 거 아니야?
그러니까 그거나 그거나.
음.
됐어, 또 넣어요.
그래서 숨죽여 놓고 우리는 밥을 먹자고.
아, 얘는
그리고 나서 막판에 뒤집으면 돼.
음.
좀 씻어야지.
어, 형부가 참 깔끔하긴 해.
김치가 먹고 싶었던 거야.
어?
김치가 먹고 싶었던 거야. 김치가 고팠어.
왜?
없어.
그때그때 가면 되는데.
물이
왜 이래? 우리 싱크대 갈았어.
안 가르치게 내가 더 마음에 들어요.
맛있겠다, 그거.
어, 이렇게 해서.
지금 더 놔둬야 되나?
아니, 그냥 씻어도 돼요. 열무는 어차피 안 갈아도 돼.
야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어?
음.
씻을
근데 그걸 뭘 넣고 무쳐야 맛있을까?
내 생각인데
어차피 열무는.
응.
이것은 그
조선간장?
이거 이거 쓸까 이게 이거 썼나?
조선간장이나 액젓하고 들기름만 넣고서 이, 이 색깔을 유지해주고, 그지?
어, 액젓? 오케이. 오케이.
음.
야, 그렇게 말하면 누가 아냐?
응?
보이는 게 다라 그러면 어떻게 알아?
<laughs> 말로 하라고?
설명 말로 해봐. 응.
비트 꽉 짜가지고 데쳐가지고.
응. 비트 아니잖아, 이거.
이거 뭐지?
콜라비
콜라비 꽉 저기
콜라비.
너무 짜면 안 돼.
데쳐가지고 꽉 짜서 넣고, 마늘 두 스푼, 그 다음에 파 하얀 부분 두 뿌리, 거기에다가 이거 조선간장, 국간장 두 스푼, 그 다음에 들기름 한 두 스푼 넣었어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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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간장? 응. 끝?
음, 끝.
깨는?
깨는 막판에 넣어야지.
응.
야.
간은 소금 넣어요.
소금 넣어요.
안 나와?
이거 안 떠도 돼.
나올걸요? 저쪽으로.
아니 아니야. 아예. 안 싱거워.
한 입 줘봐라.
아니 좀 싱거워.
아, 그래, 좀 더.
응, 좀.
그러면 국간장을
아니 소금을 넣을까봐. 자기가 소금 줘. 소금 얇은 거 없나? 있어.
뭐 넣어요?
간은 소금 추가로 음, 살짝 넣고.
음, 약간. 음,
그다음에 자기야 깨 깨.
뭐? 들게?
음. 깨 듬뿍 많이 넣어요.
응. 더 넣어.
고소하게. <laughs> 남의 집게라고 정말 막 쓰는 거야 지금.
아니요.
어우, 어, 나, 나 하나만.
내가 아니까 쓴 거야.
소금 좀만 더 넣어.
응. 됐어, 됐어. 짜, 짜, 짜.
네, 네. 됐어.
짜, 짜.
이거 녹을 거야, 소금.
그렇지. 나 하나만.
잠깐만. 야, 꽤 많이 넣은 거 같지도 않다.
음, 음, 음.
맛있어?
짜. 너무 소심한 거 아니야?
아니요, 아니요. 확 쏟아지면 큰일 나. 됐어, 됐어.
아, 맛있어.
너무 많이 해도 안 돼. 참, 소금이 곱다.
고기를 반 자를, 잘라서 넣을 거 그랬나?
차, 약한 불로.
응, 그냥 덮어놓을까?
약한 불로.
야, 고기도 맛있겠다. 많이 사오지 그랬어. 반반 내기로 했는데. 애들도 좀 갖다 주면 좋아하잖아.
애들?
응.
어.
그게 다예요?
아, 이거 아주 한두 가지 남겨놨다니까.
하나 남았어?
충분히 먹을 거. 애들은 먹을 날 많아.
맛있겠다.
그래서 이제 이거 나중에 한번 버무려서 놓기만 하면 돼.
응.
결이 이쪽이네.
뭐 덮어놔야 되지 않나? 김치? 통이 있나 우리? 빈통? 거기다 놓고서 해줘.
이거지. 물이 이쪽.
오케이.
오케이. 내가 뭐가, 뭐가 들어왔지?
음.
접시? 아, 접시? 응, 응.
신의 한 수다.
아, 진짜?
음.
잘했네, 그럼.
아, 형님, 신의 한 수, 신의 한 수.
음.
음,
이거
맛있는데?
맛있어?
음.
얘,
어우, 아니요?
이거 쌈, 쌈, 쌈 그쪽에 놔줄까?
응, 아니요.
이거 열무, 아, 진짜. 이 자리 바꿔라. 이거 열무도 여기 있잖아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.
괜찮아요?